일부 경제 전문가들이 가계부채 비율이 높다는 거, 그게 우리 경제에 치명적이라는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자꾸만 통계를 창조를 해. 결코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오히려 대단히 긍정적이에요. 부동산 광풍이 원인이 아니에요. 가계대출 억제했던 게 이제 부동산 광풍을 일으킨 거잖아요. 그 원인을 먼저 치유를 했으면 부동산 투기 열풍이 그렇게 거세게 불지 않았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은 가계부채, 환율, 부동산 가격 등 경제 현안에 대해서 전문가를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용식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요즘 경제 유튜브를 중심으로 스타 중에 스타세요. 어떤 유튜브에서는 삼백만 클릭도 나왔어요. 아마 올해 들어서 최용식 선생님을 유튜브에서 보신 분만 몇 천만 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고수 중에 고수이신데요. 현재 이십일 세기 경제학연구소 소장님으로 계시고 바로 이 책을 쓰셨습니다. 예. 저희 메디치미디어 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laughs> 이 강의를 듣고 괜찮으면 사주세요. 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계부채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해오셨는데 그 오이시디 대비 한국의 가계부채 비율이 별로 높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하셨어요. 현재 얼마이고 다른 나라는 얼마인가요?
공식적인 통계로 집계한 우리나라 가계부채의 대지디피 비율은 팔십 퍼센트 간 넘었어요.
예.
가계부채 비율이 높다는 게 결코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오히려 대단히 긍정적이에요. 왜냐하면 음. 세계적으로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소득 수준이 높은 나라들은 대체적으로 가계부채 비율이 높아요.
음.
어, 네덜란드는 백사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또 스위스, 네덜란드, 스웨덴은 또 백삼십 퍼센트를 넘어섰거든요. 미국도 백이십 퍼센트를 넘었고, 그렇다면 가계부채 비율이 높은 게 나쁜 건 아니라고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실제로도 가계부채 비율이 낮은 나라들은 아예 소득 수준이 낮거나 아니면 소득 수준이 높더라도 장기간 정체하는 나라들이에요.
음.
뭐 대표적으로 보자면 그리스는 사십 퍼센트대에 불과하거든요. 그리스는 최근 한 이십 년간 굉장한 경제난을 겪었잖아요. 그리고 프랑스와 이탈리아도 오십 퍼센트대, 일본은 육십 퍼센트대에 불과해요. 일본은 지금 삼십여 년간 지금 경제가 초장기 저성장하고 있잖아요. 이런 나라들만 음, 가계부채 비율이 낮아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 비해서.
음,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가계부채율이 낮은 나라는 소득 수준이 낮거나 정체된 나라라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laughs> 왜 이게 높은 건데 별 문제가 안 되는지, 우선 산정 방법에 대해서, 가계부채 비율의 산정 방법에 대해서 다른 전문가나 정부하고는 좀 다른 해석을 하시던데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우리나라에서 일 미터 자면 미국에서도 일 미터 자야 하고 또 일본에서도 일 미터 자야 하거든요. 척도가 다 같아야 돼요. 그렇다면 국제 비교를 할 경우에는 어떤 경제 지표든지 공식적인 통계를 이용해서 사-, 산정을 해야 돼요. 그 가계부채의 대지디피 비율도 공식적인 통계, 특히 이제 아이엠에프 통계 매뉴얼에 따른 그런 통계를 기초로 산정을 해야 되는데 국내 경제 전문가들은 그걸 무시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가계부채를 한국은행이 가계신용이라는 용어로 이걸 매월 발표를 해요.
예.
그리고 지디피도 매분기 발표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지표로 그 비율을 따지면 우리나라는 팔십 퍼센트 간 넘어요. 일부 경제 전문가들이 가계부채 비율이 높다는 거, 그게 우리 경제에 치명적이라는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자꾸만 통계를 창조를 해요. 그러니까 가계부채 비율에 이것도 집어넣고 저것도 집어넣고 저것도 집어넣고 막 그래요. 근데 그건 공식적인 통계가 아니거든요. 또 뿐만 아니라 대지디피 비율을 산정할 때도 뭐 가처분 소득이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근데 그 가처분 소득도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국민 계정에 있는 가처분 소득이 아니라 자기네들 멋대로 이건 빼고 저건 빼고 저것 빼고 그러니까 분모가 작아지니까 이 가계부채 비율이 뭐 오이시디에서 최악이라느니 뭐 수천조 원이라니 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건 명백하게 그 통계 조작이에요. 제발 그런, 그런 짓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말씀 들어보니까 기준이 같아야 되는데, 자, 아이엠에프 기준으로는 팔십 퍼센트다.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백몇십 퍼센트는 아니다. 그 이유는, 어, 통계를 좀 쥐락펴락 해가지고 <laughs> 뭔가를 챙기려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다. 오케이, 거기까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팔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작지는 않은 건데, 이 가계부채는 언제 어떻게 해서 발생한 건가요?
이건 좀 역사를 좀 우리가 좀 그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가계부채가 국가적인 이슈로 등장한 배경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천일 년, 이천이 년도에 가계부채가 마치 우리 국가, 국가 경제에 엄청난 폐해를 끼칠 것처럼 이제 그 사회적 이슈로 등장하는 거예요, 그때.
예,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의 그 가계부채 대 지디피 비율이 사십 퍼센트 간 넘었을 때예요. 지금 팔십 퍼센트 넘었잖아요.
예.
야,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때 그게 이제 그 사회적 이슈로 등장한 거죠. 예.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그게 사회적 이슈로 등장을 하니까 이 노무현 정부가 가계 신용을 억제하는, 강력하게 억제하는 정책을 펼쳐요.
음. 그때 뭐 카드 뭐 대란도 있고 그랬죠.
예, 맞습니다. 이제 그런 일도 있고 그런 이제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도 더더욱 그랬었는데, 좌우간 가계 신용을 극단적으로 억제를 해요. 그때 당시에 삼 퍼센트가 안 되게 이렇게 억제를 했었거든요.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가계 신용도 일종의 통화지표니까 한국은행이 그 발표를 하잖아요.
예.
우리 몸에 혈액이 원활하게 잘 순환해야 우리, 우리 몸도 건강하고 또 이 영양분 섭취한 것도 잘 이렇게 배분되고 그러잖아요. 우리 몸의 혈액과 같은 역할을 경제에서는 이제 통화가 하는 건데 그 통화를 극단적으로 억제를 하니까 결국 우리나라 경기가 급강하해요.
예. 음.
그, 그래서 이제, 아니, 당시에 그 얘기 좀 더, <laughs> 더 해드려야 되겠다.
예, 예, 예. 쭉 하세요. 예.
예, 예. 이천오 년 오월에 그 노무현 정부에서 비상경제대책회의를 열었어요.
예.
어, 그리고 각부 장관, 각부 국장 등까지 다 청와대에 모여서 이제 비상대책회의를 열 테니, 예, 날새를 각오하고 세면도구 갖춰서 이 모이라고 <laughs> 그랬나 봐요.
아하, 예.
근데 청와대에서 그걸 열었는데 그 보고가 한참 진행 중인데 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 벌떡 일어서면서 어, 최용식이 이 얼마 전에 이런 보고서를 내한테 보냈다. 그거나 읽어보고 이 대책위에 참석했으면 좋겠다 그러고 벌떡 일어나서 나가버리더래요.
음.
화를 내면서. 현재 경제난의 원인을 당신들은 모르고 있다. 어?
예.
그 원인을 알아야 어, 처방도 적절한 게 그 세워질 거 아니냐. 이런 의미로 이제 그렇게 일어나서 가버렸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에 이제 비상이 걸린 거죠. 근데 당시에 상황실장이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음. 그 뭐 이천이 년도 말경에 무슨 보고서를 그, 그 써서 보냈다는데 그게 뭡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찾아봤어요. 제 이메일을 이제 뒤적여 봤더니 나와요. 이천이 년 말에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이제 경고한 게 나와요. 그게 이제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가계부채 문제가 국가 경제에 폐해를 끼칠 것처럼 얘기하고 그걸 해결하고자 한, 해결하자고 말하는 사람은 당신의 편이 아니다. 음. 어, 당신의 적군이다. 설령 당신 편이더라도 그 사람은 간신이다. 절대 말 듣지 마라. 그러면서 이제 가계부채 비율이 왜 높아야 좋은지 이런 게 쭉 써져 있어요. 이제 그 내용에 제가 나중에 보니까 그런 게 들어있던데, 은행 등 금융기관은 신뢰할 만한 음, 기업들에게 충분히 대출해 준 다음에 남을 경우에 그걸 가계에 대출한다. 그 이유는 일천억 원을 한 개 기업에 대출해 주는 게 일억 원씩 천 개 가계에 대출해 주는 것보다 비용이 훨씬 적게 들고 또한 관리자도 훨씬 적게 이렇게 그 운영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대출이 훨씬 수익성이 높다.
편하죠.
그래서 신용이 좋은 기업들에게 충분히 대출해주지 않고는 가계대출을 해주지 않는다. 그럼 가계대출을 해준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본 축적이 충분하다는 걸 의미하는데, 자본 축적이 많다는 게 나쁜 것이냐 좋은 것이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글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가계대출 절대로 억제하지 마라. 그 억제했다가는 경기가 급강할 것이고 이런 얘기까지 들어있어요. 그게. <laughs> 그 이제 그 보고서를 제가 이제 읽어보고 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런 내용인 줄 모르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메일을 그대로 이제 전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상황실장이 저한테 바로 전화가 와서 그러는 거예요. 진짜 그때 썼냐는 거예요. 아, 그 이메일 전달했지 않냐. 그 날짜 봐라. 그러니까 저한테 점쟁이 아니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예, 그거 좀 프린트해서 청와대 좀 가져다 주십시오. 저희가 프린트해도 되는데 <laughs> 예, 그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더라고요.
예, 예. 최 선생님께서는 일찍부터 노무현 대통령하고 뭐 보고서 같은 거를 주고받고 수 있는 그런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계부채 대출 억제의 문제점을 지적을 하셨는데 정책은 어떻게 결과가 났고 그, 그 정책의 시행은 또 어떻게 됐습니까?
노무현 정권 취임하자마자 가계대출을 극단적으로 억제하니까 경기가 후퇴하잖아요. 근데 에, 저축은 금융기관에 계속 되잖아요. 그리고 금융기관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딘가 이 투자처를 찾아야 되잖아요. 저축은 계속 들어오는 거니까. 그래서 찾아진 게 부동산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투기가 광풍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 삼 년 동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집값이 급등을 하니까 그 앞으로 몇 년 더 저축해봐야 못 살 것 같잖아요. 그냥 빚을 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계 부채 비율이 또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계 대출을 억제했던 정책이 가계 부채 비율을 사십 퍼센트대에서 칠십 퍼센트 넘게 급증을 시키는 일을 벌-, 벌이는 거예요.
정리하면 가계대출을 억제한 정책이 결과적으로 돌고 돌아서 부동산 투기와 함께 가계대출 비율을 높였다.
우리나라가 경기 부진을, 어, 노무현 정권 이래 지금까지 장기간 겪게 된 결정적인 원인 중 하나가 그거거든요. 또 다른 하나는 이제 환율을 그 상승시켰다 다시 이제 급락하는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이제 경제난이 초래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예, 예.
근데 그보다 먼저 가계부채를 억제했던 정책이 경기 부진을 불러왔었거든요. 그래서 참 좀 어이없는 정책을 펼쳤다.
그러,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최경환 씨 같은 경우는 그 빚을 내서라도 집을 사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가계대출이 좀 올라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죄고, 그래서 가라앉는 것 같으면 부동산 투자 쪽으로는 길을 터주고, 그래서 부동산 이 러시가 한 번씩 일어나고, 이게 최근 한 이십 년 정도의 경제의 흐름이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게 이제 그 가계대출 비율이 높아진 원인이 이제 그 부동산 그 광풍이었잖아요.
예, 예.
부동산 광풍이 원인이 아니에요. 가계대출 억제했던 게 이제 부동산 광풍을 일으킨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원인을 먼저 치유를 했으면 부동산 투기 열풍이 그렇게 거세게 불지 않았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부동산 투기는 결코 바람직한 건 아닌데 좌우간 결과는 그렇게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가계부채 비율이 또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투기가 일어난 것은 좋은 일이 아닌데 가계부채 비율이 높아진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니다. 그만큼 자본 축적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만 호전이 되면 기업의 투자가 그 증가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자본 축적이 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선생님께서는 좌우간 가계대출은 악, 어, 기업 대출은 선, 뭐 이런 고정관념에 도전하신 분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이제 가계대출 문제가 좀, 어, 경제정책의 이슈가 되고 있는데, 현 정부의 가계부채 정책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그게 지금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이래로 계속해서 이 가계대출 억제하는 정책을 펼쳐요. 음. 노무현 정부 후반기에는 약간 완화되면서 경기가 상승하긴 했는데 그 이후 정권들이 계속해서 가계대출을 억제하니까 경기는 계속해서 부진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제가 얼마나 답답했던지 여러 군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얘기가 안 되더라고요. 정책 당국 입장에서는 경기가 계속해서 지금 하강하고 있잖아요.
예.
이 성, 연평균 성장률이 정권별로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건 이제 분명하게 경제정책의 실패를 의미하잖아요. 근데 그 경제정책 실패를 은폐하는 데는 가계부채 문제가 결정적인 역할을 해줘요. 가계부채가 과다해서 경기가 하강하는 거다. 이런 주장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리고 실제로도 경제학계에서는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에 그 부채 디플레이션이라는 용어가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어빙 피셔라고 세계적인 금융 전문가인데 경제학자이고 이 사람이 그걸 주장을 한 거예요. 부채 디플레이션이 예, 대공황을 일으켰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지금까지도 거기에 설득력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번엔 다르다 뭐 이런 그 책들이 있잖아요. 이제 부채가 어, 어, 국가 경제 그 경기를 하강시키고 또 경, 뭐 경제 위기를 일으킨다는 주장을 자꾸 펼쳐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생각해 보시라고요. 대공황 당시에 미국의 총 부채 비율, 가계, 기업, 국가 부채 다 합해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 뒤로 각각의 부채 비율이 지금은 다 백 퍼센트를 넘었잖아요. 그 사이에 대공황 안 일어났잖아요. 그렇다면 부채 디플레이션이란 말은 틀렸다. 그렇게 원인 분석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도 지금 뭐 부채가, 어, 어, 나라 경제 그 망칠 것처럼 얘기하는 게 참 저는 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고, 가장 큰 문제는 그거예요. 뭐냐면 가계부채 때문에 경기가 부진해졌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경기가 부진해진 근본 원인을 찾는 노력을 하지 못하게 하고 음. 또한 그 경제정책 실패를 불러온 사람들의 책임을 묻지 않고 또, 어, 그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은폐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면서 경제를 살려낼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현재. 음. 저는 이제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봐요.
그 경제정책 실패의 책임을 가계에 돌리기 위해서 과장된 측면이 있다. 이런 뉘앙스의 말씀도 하셨는데 경제 관료들의 문제를 좀 지적하시는 거죠. 이른바 전문가들.
경제 전문가들이 우선 가계부채 비율을 과다하게 책정한 게 문제고, 음. 그걸 나쁘게 그 규정한 것도 그 잘못이고, 또 여기에 따라서 정책 당국이 자기의 정책 실패에 대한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거를 더 이제 일반 국민들한테 이렇게 그 널리 알린 게 더 큰 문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 그 평소에 우리가 신문이나 어, 티비에서 볼 수 있는 경제와는 좀 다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굉장히 새로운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좀 자주 나와 주셔야 되겠어요. 요것들이 좀 잘 이해가 되려면 자주 나와, 나와 주셔야 되겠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오늘 방송 마치면서 어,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으신 말씀.
사실 저는 경제학을 제야에서 했어요. 음. 이제 한 오십여 년 이제 제야에 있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 경제학의 이제 아버지라고 불리는 아담 스미스가 중대한 실책을 두 개를 범해서, 어, 그 경제학 진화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걸 어떻게 하든지 좀 그 잘못을 좀 바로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오십여 년을 제야에 있었어요. 마치 이런, 이런 꼴이죠. 교회에 가서 예수님이 기독교의 첫 단추를 잘못 깼다. 그래서 기독교가 지금 그 진화를 못하고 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저는 경제학계에서 설 자리가 없었죠. 그 이제 대신 이제 나름대로 이제 경제학이 현재의 경제학보다 진화된 그런 경제학을 한번 갖춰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가만히 보니까 현재의 경제학은 전혀 쓸모가 없는 거예요. 가격이론, 수요와 공급이 가격을 결정한다고 가르쳐요, 현재 경제학은. 근데 진짜로 그런가요? 아니잖아요. 수요와 공급은 가격의 변동만을 결정해요.
가격을 결정하는 원리는 없어요, 현재 경제학에는. 이제 그런 노력을 이제 꾸준히 이제 기울였었는데, 그러니까 실용성 있는 경제학 이론들을 구축을 좀 해왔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제학의 바탕을 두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생소할 거예요. 근데 현재 경제학은 전혀 실용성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론적으로는 말씀을 못 드리고 그 실증적인 사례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제 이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주 편하게 쉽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세상에 안 알려져 있으니까.
예. 고심참담의 시절이 참 많으셨을 거다 생각이 되고요. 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내과 질환을 내과로만 봐서는 안 된다. 거기에는 심리학, 심리, 뭐 상담 심리도 들어가야 되고 외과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처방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경제도 경제로만 보는 것보다는 좀 여러 요인으로 좀 봐야 된다. 뭐 그런 말씀 같습니다. 차차 길게 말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